트럼프 대통령이 각국에 관세를 부과한 게 미국 소비자와 기업의 부메랑이 되고 있습니다. 생활 물가가 벌써부터 들썩이고 자동차 산업을 살리겠다고 했는데 오히려 빅3 업체는 생산 원가가 오르면서 가격 경쟁력이 하락했습니다. 미국 워싱턴 DC에서 백대우 특파원이 전합니다.
개학을 앞두고 학용품 코너가 벌써부터 북적입니다. 조금이라도 더 쌀 때 사놓으려고 서둘러 쇼핑에 나선 겁니다.
Every time I come, it's more money, more price, more rising prices. It's terrible. It doesn't seem to have an end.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한 관세 전쟁 역풍이 미국 소비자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예일대 연구팀은 올해 초 2.5%였던 평균 유효 관세율이 오는 7일부터 18.3%로 치솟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대공황 이후 91년 만에 최고치인데 이 여파로 올해 미국 물가는 1.8% 상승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트럼프 정부는 소비자들에게 관세 수익금 일부를 배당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등 연일 장밋빛 청사진을 내놓고 있습니다.
We have a better sense of where the taxes are going. I think we're going to see more investment.
하지만 관세 인상은 빅3 자동차 실적에도 타격을 줬습니다. 스텔란티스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94% 감소했고 포드와 GM의 2분기 실적도 30% 안팎으로 줄었습니다. 미국은 앞서 철강과 알루미늄의 50%, 자동차 부품엔 25%의 관세를 책정했는데 멕시코 등지에서 생산된 부품이 미국 완성차 기업 가격 경쟁력에 악영향을 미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국 산업을 키우겠다며 세계 각국과 벌인 관세 전쟁이 역설적으로 미국 서민 경제와 기업들에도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워싱턴 DC에서 TV조선 백대우입니다.